헤즈볼라 수장 하산 나스랄라 살해에 성공한 이스라엘은 현지 시간 30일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의 도심까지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중동에서의 확전을 막기 위해 외교전을 펼치고 있지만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오히려 공세 수위를 높이는 모양새입니다.
Curse of October 7th. A terror army perched on our north.
그간 이스라엘의 군사행동에 지지를 보내며 네타냐후 총리와도 친밀한 관계를 보여온 트럼프.
If we don't win this election, Israel, in my opinion, within a period of 2 to 3 years will cease to exist. It's going to be wiped out.
트럼프는 이번 헤즈볼라 수장 암살 작전에 대해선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의 맏사위이자 트럼프 백악관에서 선임보좌관으로 일했던 재러드 쿠슈너는 소셜미디어에 미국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이스라엘의 일을 끝내라고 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But with United Arab Emirates, we have a 30-year military relationship with them.
중동 평화를 위협하는 무장단체들을 무력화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네타냐후 총리가 의도적으로 트럼프 미국 공화당 후보를 지원하고 있다는 말도 나옵니다.
ציר של הציר. המנוע המרכזי של ציר הרשע.
뉴욕타임스는 사실 여부를 떠나 이 같은 추측이 나온다는 건 지난 몇 달간 미국과 이스라엘 간의 깊어진 불신을 반영한다고 전했습니다.
Requirements.